그리고 짝수는요, 맵 쪽으로 서지 말고요.
진짜네.
여기 위.
왜냐면 사람이 부족하기 때문이죠. 네, 방향 <laughs> 누군가의
요.
광역기.
아무도 피증이 없다는 소식입니다.
죄송합니다.
아, 탱님을 빼고.
<laughs> 오른쪽.
오른쪽.
1초 끝.
이제 limiter 나와요.
됐어.
그죠?
주사위. 1, 2, 3, 4 가시죠.
나 또 8이야. 와, 이거 재밌네.
8번, 8번. 예. 재밌으셨군요. 예. 참.
아, 어?
아, 죄송.
오잉?
오.
오, 한잔 할까요?
오, 로터스님이랑 커넥션 빨리.
A랑 B 사이가 남쪽.
누구 낙사하셨는데.
제 옆에 누가 있었는데.
<laughs>
제 옆에 누가 있었는데 분명히.
머리 고정해주세요. 아, 나.
된다, 된다.
아.
아, 부족하나.
아, 죄송합니다.
아.
자기 자리.
빨리 오세요.
<clears throat> 왼쪽.
왼쪽 빼기.
아, 죽으면 안 되는데.
안 될 거예요, 이건 아마. 광역기요. 그래도 일단 딜은 합시다. 같이 맞아요.
될 것 같은데요.
어, 되겠는데?
될 것 같은데? 될 것 같.
시간이 널널한데요.
아씨.
원래 첫클은 이런 식인 건가요?
원래 그런가 봐요. 깼어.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좀 어이없네.
미안해요. 나 딜하려고 하다가.
진짜 어이가 없다, 이제.
4층 가죠.
아, 나 1 미스 났구나.
4층 간다고요?
4층 공부 안 한 사람.
네, GUI 축하해요, 유경머리랑.
아, 부럽다. 탱하이는 역시 없었어.
맥님 유경머리 나왔는데 이번 주 강화약 저 먹어도 돼요?
어? 제도전 포인트 나왔어.
<laughs> 제도자 포인트.
제도전 포인트야.
강화약 저 먹을게요. 무기 사신 분 없죠?
섬유, 섬유. 아.
없죠.
제가 먹을게요, 강화약.
맥님 <laughs> 맥님 말고는 없어.